이번 시간은요, 슬라이드 1의 표지 디자인 슬라이드를 완성을 해볼 건데요. 자, 여기에 보시면 동그라미 1, 동그라미 2, 동그라미 3 이렇게 있어요. 자, 여기 동그라미 1은 세부 조건이 여기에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2는 세부 조건이 이쪽에, 그 다음에 동그라미 3은 이쪽에 세부 조건이 있습니다. 요 세부 조건에 맞춰서 어떻게 최대한 요 모양이 나오도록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한번 문제로 직접 풀면서, 문제를 풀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기 보실게요. 자, 요 상태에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얘네들을 요렇게 선택을 해서 지워요. 자, 지운 다음에 저는 위에 거부터 한번 넣어볼게요. 뭐부터 넣어볼 거냐면 동그라미 2에 있는 워드숍부터 넣어볼게요. 워드숍. 자, 입력, 워드숍. 자, 여기에서 저 뭘로 할까요? 얘로 한번 해볼까요? 스타일 2로. 그 다음에 여기다가 쓰는 거예요. 매그, 리브, 트레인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maglev train 이렇게 쓰시고, 자, 글꼴은 맑은 고딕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여기서 바꿀게요. 맑은 고딕. 자, 맑은 고딕을 찾아요. 여기서 맑은 고딕. 자, 그 다음에 진하게. 자, 진하게는 돼 있어요. 해주시고 설정 눌러줘요. 자, 그런 다음에 얘를요, 최대한 거기 있는 내용물이랑 <coughs> 비슷한 위치에다가 요렇게 갖다 놔요. 이런 식으로 갖다 놓고요. 요렇게 놓고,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자, 보세요. 얘 채우기 색은 검정색이어야 되고요. 선색은 선은 없어야 되거든요. 선 없음. 자, 그 다음에 그림자도 없음. 우선 그림자도 없음, 반사도 없음, 그 다음에 네온도 없음 이렇게 해줘요. 이런 다음에 이렇게 해서 다 없애고요. 어떻게 하냐면, 자, 얘 속성은 팽창이에요. 그럼 여기 속성에서 팽창을 찾아요. 팽창. 이건가요? 팽창 이렇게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반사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반사에 2분의 1 크기 4pt예요. 2분의 1 크기, 2분의 1 크기 4pt 여기 있네요. 이렇게 2분의 1 크기 4pt 이렇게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얘는 됐지요. 자, 그러면 얘는 넘어가고, 자, 그 다음에 밑에 그 피아노 그려져 있는 거 있어요. 그거는 뭘로 그리는 게 가장 좋겠냐면, 제가 봤을 때는 사각형으로 그리시는 게 가장 좋겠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돼 있잖아요. 그러면은 요렇게 네모를 하나를 그려요. 네모를 하나를 그리고, 자, 요렇게 그리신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얘를 살짝 돌릴 거거든요. 요렇게 살짝 돌려요. 요렇게 살짝 돌리고, 자, 이제 전편집 들어가 볼게요. 전편집. 자, 여기 도형 편집에서 전편집 눌러주시면 요 검은 점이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우선은 얘는 조금 이쪽으로 살짝 당기고 조금 줄이고 요렇게 해서 조정을 해요. 그 다음에 자, 여기가 쭉 직선이 되도록 어느 정도 다시 한번 맞춰볼까요? 조금만 요렇게 조정을 해요. 조정을 하고 그 다음에 요렇게 해주고, 자, 얘가 여기가 많이 이렇게 팽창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요게 팽창이 많이 될런지는 모르겠지만 최대한 많이 팽창을 시켜볼게요. 자, 요렇게 해서 팽창을 많이 해줘요. 많이. 최대한 많이. 요렇게 최대한 많이. 여기도 최대한 많이 둥글게 팽창을 시켜줘요. 요렇게. 지금 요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팽창을 최대한 많이 요렇게 조금 이렇게 비슷하도록 팽창을 요렇게 시켜주시면 돼요. 자, 요렇게 하니까 어느 정도 비슷하게 들어간 것 같죠? 자, 그러면 요렇게 하고 얘가 너무 많이 나온 것 같아. 조금 줄일게요. 자, 요렇게 해주고 지금 여기가 V 정도까지 요 정도 돼 있네요. 자, 요렇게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얘를 더블 클릭하면 개체 속성이 나오거든요. 여기에서 채우기에서 그림으로 들어가요. 그림에서 뭐라고 돼 있냐면 그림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림 2를 선택을 하고 넣기. 자, 그 다음에 도형효과의 옅은 테두리라고 있어요. 그럼 여기 옅은 테두리에서 OPT. 자, OPT. OPT 주시고 설정 눌러주시면 돼요. 자, 얘를요. 얘를 하나를 복사를 해요. 복사를 하고 여기 좌우대칭을 눌러주고 여기 옆에 복사되어 있는 애는 좀 작아요. 위를 좀 줄여. 줄이고 여기도 조금 줄여줘요. A 정도까지 오도록 조금 줄여줘요. 이렇게 해서 줄이시면 돼요. 자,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밑에도 조금 줄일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금 조정을 할게요. 이렇게 해서 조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 이제 이거 하나 남았네요. 3번 그림 넣을게요. 자, 그림. 자, 여기도 로고 3. 자, 밑에다가 넣고요. 조금 줄여요.
너무 커요. 좀 줄이도록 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얘도 뭐라고 그랬냐면 배경을 투명한 색 설정해라 그랬어요. 자, 그러면 요 그림을 선택을 하고 그림에 색조 조정에 투명한 색 설정해서 보라색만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첫 번째 슬라이드는 여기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